안녕하세요. 국민이주에서 미국 투자이민 수속 맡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입니다. 최근 이제 투자 이민을 신청하시려는 분들 사이에 예전과 달리 미국 투자 이민을 진행하려고 할 때 이주 업체의 중요도에 대해서 인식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이 이 년짜리 영주권을 받고 영주권자가 되고 나서 원금 상환 받고요. 원금 상환 받고 나서 십 년 영주권을 받을 때까지 우리 가족의 안전한 미국 영주권 수속을 하는 것이 이주회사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특히나 자녀가 있는 세대는 자녀의 미래가 달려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회사와 진행하는데 초점을 크게 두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 굉장히 바람직한 겁니다. 미국 영주권 일 위 기업 국민이주에서 미국 투자이민 최다 수속을 진행하는 만큼 영주권 신청 시 많은 이제 고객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국민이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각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고객님들의 맞춘 서비스의 특징이 있습니다. 투자이민을 하시려는 분들이 개개인마다 다르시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겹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회사는 노하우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리고 편하게 수속을 하실 수 있도록 진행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변호사들이 내부에서 직접 케이스를 다루고 있어서 빠른 영주권 접수와 이민국 대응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신뢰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영주권 이후에도 세무랑 회계, 부동산, 국제금융, 교육 등 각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들과의 업무 협력을 통해서 서비스의 차별화를 두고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미국 투자이민 수속 기간은 이전 오십만 불의 경우 코로나 시기에 사 년 정도 걸렸지만 이천이십이 년 미국 투자이민 청년개혁법안 리아 이후 승인 및 대사관 인터뷰까지 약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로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혁법 이후 팔십만 불 투자 이민이 시작되면서 현재까지 저희 국민이주는 백오십이 세대의 미국 투자 이민 청원을 했습니다. 최근 미국 투자이민 청원자를 위한 단체 아이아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까지 아이 오육이 팔십만 불 미국 투자이민 청원에 있어서 대한민국에서 총 백이십구 건의 아이 오육이 청원이 접수되었는데요. 저희 국민이주는 그 중에서 칠십이 건입니다. 요 전체 기간을 보게 되면 저희 한국에서 시장 점유율이 약 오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기간에 대한민국에서 총 여덟 건의 시골 지역 rural 프로젝트로 투자 이민 청원이 들어갔는데 이 중 다섯 건이 국민이주 케이스로 육십이 퍼센트를 점유를 했습니다. 저희 국민이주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에서 미국 투자 이민 계약 구십육 세대, 이민국 접수 육십이 세대, 승인은 백팔십오 세대 등 최고의 실적을 발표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지난 팔월에만 삼십 건 이상 추가 이민국 접수를 진행했는데요. 이는 미국 투자 이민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되며 대한민국 미국 투자 이민의 압도적인 일 위 기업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새 개혁법 이후 infrastructure 프로젝트가 처음 나왔는데요. 국민이주가 독점으로 진행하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주정부 공공 프로젝트 매사추세츠 주정부에서 실행하고 보스턴 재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주정부가 관여하는 infrastructure 프로젝트를 전 세계 유일하게 국민이주에서 유치를 했고요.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이 기간의 통계는 아직 잡히지는 않았지만 올해 사월 이후 지난 팔월까지 infrastructure 공공 프로젝트에 국민이주는 사십 세대를 접수했습니다. 국민이주는 제일 금융권 금융기관과 제휴를 통해서 인지도 강화를 하고 있고 공신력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보수적인 금융권에서 선택한 국민이주입니다. 제일 금융권과 은행들이 고객 서비스 확장을 위해 외환, 법무 중 제휴 파트너로 모두 국민이주를 선택한 것은 크게 의미가 있습니다. 보수적인 금융계에서 회사의 재무 건전성 및 고객 보유 규모, 전문성과 확장성 등 전반적인 요소를 검토해서 건실한 업체를 선정한 것이지요. 고객들에게 수준 높은 외환 서비스 및 패밀리 오피스 업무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국민이주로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